어쨌든 질문 있으면 토론자가 되었던 아니면 사회자인 제가 되었던 잘못되었거나 아니면 건의할 건가 있으면 이 자리에 들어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고 소속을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이 관리하는 데 굉장히 유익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힘스코리아의 장동원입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칭찬드리고 싶은 부분이 많이 있지만 그건 생략하고 시간상 제 건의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장애인분들한테 컨텐츠를 제공하는 방법에서 뭐 물리적이 되든 디지털이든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부분은 대체 파일을 만드는 것 10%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출판업체, 결국에는 출판업체가 100%를 대체 파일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파일을 만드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지금 결국 자발적이 아니면 파일 하나도 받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그네들한테 뭔가 인센티브가 갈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자기네들이 만든 컨텐츠가 잘 보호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기술적으로 IT 기술에는 DRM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순히 누군 보고 누군 안 보는 부분이 아니라 유통 과정에서 안전장치입니다. 물론 그것도 굳이 따지면 해킹이라고 하는 부분이 생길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한 건 이렇습니다. 그네들이 자기네들이 잘 보호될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해주고 도서관에서는 그런 거를 안전하게 유통이 될 수 있고 사용자가 그 파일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세계가 잘 돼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되냐? 단순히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나눠서 이 부분은 장애인 영역이니까 이렇게 제출해서 이렇게 만들어라 보기보다는 지금 현재 디지털 포맷에 만들어진 부분들이 또 나중에 이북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다른 유통을 요구하는 부분이 아니라 장애인이 되든 비장애인이 되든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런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제공이 될 수 있는 DRM 솔루션을 통해서 포장이 돼서 도서관에 납품이 되고 그것이 어떠한 저작권자가 갖고 있는 것인지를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서는 어떨 때는 장애인은 무상으로 활용이 되고 비장애인은 유상화되어 있는 어떤 시스템이 국가에서 유통 시스템을 만들어준다면 그것이 새로운 컨텐츠를 제공하는 부분에서는 자기네 새로운 수익 사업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접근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건 특별하게 지정하셔서 어떤 답을 하실 필요가 없어서 그냥 우리 국립중앙도서관에서 그냥 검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설명들 있으시면. 네, 남 교수님께서. 네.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했던 그 부분을 말씀하셨는데 지금 DRM 기술이 이렇게 요구되는 이유는 이게 디지털 딜레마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날로그 시대 때는 복제가 어렵고 복제하다 보면 원본 훼손이 생기는데 디지털 저작물의 시대에 와서는 동시 다량 복제가 가능하고 아무리 수백 번, 수억 번을 복사해도 원본 훼손이 없다라는 점에서 출판자 입장에서는 파일을 준다라는 것은 사실 인쇄 조판을 주는 것과 똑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장애인들의 인권도 중요하고 정보 접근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들의 재산권 침해라고 하는 부분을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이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인권 측면에서 접근하다 보면 둘 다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나. 그 이제 중요한 키를 제공하는 것이 DRM 기술인데 아무리 국중에서 변환된 파일을 이렇게 준다고 하더라도 기술이 반드시 따라가가지고 풀어버리거든요. 그랬을 경우에 사전적인 대책은 DRM 기술로 간다 하더라도 사후적으로 그게 뚫렸을 경우에 출판자들이나 저작권자들의 불안감을 해소시켜줘야 되는데 그 부분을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게 국가에도 복지 재정이 있고 하니까 재정이 담당해줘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예진흥기금 이런 것이 있듯이 국중의 장애인 도서관지원센터가 관리할 수 있는 기금 같은 것을 마련해서 그 출판자들이나 저작권자들이 입을 수 있는 피해에 대해서 국가 재정이 나서서 복지 예산으로서 막아줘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최종 부담은 우리 국민이 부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은 저작권자들도 좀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지금 국중에서 이번에 디지털 납본제도가 되면서 국내 굴지 출판사가 우리가 참여하겠다. 자발적, 이게 아주 좋은 조짐이 보여졌는데 대번에 걸렸던 게 뭐냐면 출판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저작권자들이 뒤에 또 있거든요. 그래서 출판사들은 지금 선의를 갖고 나가도 뒤에 저작권 문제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주 저변 이 홍보가 잘 돼서 저작권자들은 출판 계약 단계에서 이 부분을 풀어줘야지 그 다음에 출판자가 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출판자만 마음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작권자들에게 원천적으로 이 의식의 전환 같은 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홍보랄까 의식의 전환, 저변 확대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질문.
네, 한국시각장애인 대학생연합회에서 나왔습니다. 서영교 소장님께 질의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가